캐나다에서 노인들을 태운 버스가 트럭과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한 마을 주민들인데 무려 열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김준호 월드리포터입니다.
캐나다 매니토바주 카베리 인근의 고속도로. 검은 연기가 치솟고 있는 교통사고 현장엔 대형 트럭과 버스가 심하게 부서진 채 세워져 있습니다. 포장 도로에는 깨진 유리와 파편이 흩어져 있고, 경찰은 현장에 접근 금지 테이프를 치고 사고 수습에 나섭니다.
At eleven forty-three this morning, the R C M P were dispatched to a motor vehicle collision at the intersection of Highway one and Highway five near Carberry, Manitoba.
노인을 태운 버스가 우선 멈춤 양보 팻말을 무시하고 그대로 횡단하다 반대 방향에서 오던 트럭과 충돌한 것. 두 사고 차량의 운전사는 모두 생존했지만 타고 있던 스물다섯 명 중 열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고 열 명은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And we are continuing to triage and move them where they need to be. Most of the injuries were head injuries or orthopedic in nature, and we'll continue to assess as we go.
버스엔 노인들이 타고 있었는데 이들은 모두 근처 마을 주민. 노인들은 함께 버스를 타고 문화행사나 카지노에 놀러가는 일이 자주 있었고, 이날도 마을 근처 카지노로 향하다 사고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정확히 어느 차가 위반했는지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캐나다에서 교통사고로 이렇게 많은 사상자가 나온 것은 드문 일. 지난 이천십팔 년 주니어 하키팀을 태운 버스가 트럭을 들이받아 열여섯 명이 목숨을 잃은 이후 처음 발생한 대형 교통사고입니다. 월드뉴스 김준호입니다.